어머, 왜 이렇게 탱탱해졌어? 깐달걀에 놀라고요. 최강 동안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은 여러분이랑 꼭 같이 쓰고 싶은 제품이 있어서 왔어요. 가을 되면 피부 유난히 푸석해지고 칙칙해지잖아요. 그래서 좋은 화장품 한번 써볼까 싶기도 하고 나도 리쥬란 한번 해볼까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 어떤 분은 아이고 화장품 다 똑같아 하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저는 오래전에 피부과 시술 받고 지금도 여기 부작용으로 스트레스 좀 받는데요. 그래서 7, 80만원, 뭐 100만원 넘는 비싼 화장품들도 오래 써봤고요. 최근에는 저렴한 화장품들도 써봤어요. 근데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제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화장품이에요. 아마도 리쥬란보다 가성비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하는 피부 고민이 있죠. 미백, 탄력, 주름, 보습 다 해결됩니다. 신생 브랜드 라치엘인데요. 토너, 세럼, 크림, 아이크림, 클렌징 폼 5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두 달 전에 아는 동생이 클렌징 폼이랑 아이크림을 보내주었어요. 저녁에 클렌징을 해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한 번 썼는데 깐달걀 아시죠? 그거 말고는 표현할 길이 없어요. 촉촉하고 매끈하고 너무너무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그래서 동생한테 이거 뭐냐고, 왜 두 개만 보냈냐고, 다른 거 있으면 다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세상에 진짜 좋습니다. 라치엘은 지난 5월에 런칭한 신생 브랜드예요. 수출을 목표로 만들었다고 하고요. 최근에 클렌징 폼이 아마존에 올라갔대요. 내수는 이제 막 시작했는데 COSMAX 아시죠? 글로벌 화장품 기업이 가장 먼저 찾는 화장품 제조회사예요. 그 회사 연구원의 인터뷰를 보면 더 신뢰가 갑니다. 코스맥스에 재직한 이후에 이렇게 고급 재료만 사용한 화장품은 처음입니다. 더 이상 좋은 화장품은 만들 수 없을 거예요. 그 정도로 좋은 원료로 만들어진 화장품이에요. 먼저 비타민C 클렌징 폼으로 세수를 해보면 진짜 깐달걀 됩니다. 비건이고요. 꾸덕한 노란색 크림이에요. 향은 거의 없고요. 세정력은 기본이고 피부에 가까운 미산성이라서 굉장히 순합니다. 비타민C 캡슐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세수하고 나면 얼굴이 환해집니다. 세수하고 한참을 그냥 있어도 당기지가 않아서 놀랍고요. 처음 사용하면 너무 보들보들해서 더 씻어야 하나 싶기도 한데 컨디셔닝이 돼서 그런 거니까 너무 씻지 않아도 됩니다. 미산성 비건이라서 민감한 피부에도 좋고요. 수분까지 채워주니까 속건조 심한 분들한테도 왕추천입니다. 클렌징 폼으로 환해지면서 매끈하고 보들보들한 피부를 만든 다음에 콜라겐 토너, 화이트닝 앰플 토너를 바릅니다.
밀키한 색감이고요. 콜라겐이 들어있어서 앰플 텍스처예요. 신선한 우디향이고요. 발림성 너무 좋고 흡수도 너무 빨라요. 촉촉함이 일반 토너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주름 미백 효과도 있고요. 굉장히 순하고 끈적임도 없어요. 속건조 심한 분들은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가을에는 특히나 유수분 밸런스 맞춰주는 거 중요하잖아요. 콜라겐이랑 비타민 성분이 충분히 들어있어서 촉촉하고 탄탄하게 피부 장벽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그 다음에 비건 아이크림을 바르는데요. 노란색이고 향은 거의 없어요. 얘도 짱입니다. 흡수력 너무 좋고요. 발림성 물론 좋고요. 수분하고 끈적임 없이 촉촉합니다. 레티날이 충분히 들어있어서 눈가 주름이나 탄력에 아주 아주 좋아요. 미백 효과도 좋거든요. 맑고 탱탱한 눈가 원하는 분들한테 딱입니다. 이거 선물한 동생은 비립종이 잘 나는 피부인데 3개월 사용하고 비립종 다 없어졌대요. 그 다음에 비타민이 듬뿍 들어간 비타민 세럼인데요. 제형은 이렇게 천천히 흐르는 정도이고요. 금방 흡수되면서 쫀쫀하고 촉촉한 영양이 토너 위에 한 겹 더 레이어링 되는 느낌이에요. 근데 2, 3일 쓰잖아요. 피부 톤이 드라마틱하게 환해집니다. 이거 진짜 예술이에요. 얼굴 푸석하고 칙칙한 분들은 꼭 써보세요. 세럼. 꾸준히 쓰면 기미랑 주근깨도 좋아진대요. 9가지 비타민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작용이 탁월하고요. 보습, 진정, 탄력 효과도 짱입니다. 저는 화장 전에는 얇게 바르고요. 밤에는 듬뿍 발라줍니다. 자극 없이 순한 미백 세럼 강추합니다. 마지막으로 프레스티지 펩타이드 facial 크림으로 마무리하는데요. 요거트 같이 굉장히 부드러운 제형이에요. 발림성도 워낙 좋고 촥 밀착이 됩니다. 바르면서 느껴지는 수분감이나 영양감이 장난 아니에요. 유수분 밸런스가 또 한 번 맞춰지는 느낌이고요. 2주 정도 지나면 진짜 피부가 탱탱해집니다. 바르는 보톡스예요. 100점 만점에 200점 주고 싶어요. 미백이나 보습은 기본으로 되고요. 나이아신 아마이드 성분으로 모공 축소도 확실하게 돼요. 저도 코 옆으로 모공이 좀 넓었었는데 완전 작아졌어요. 잔주름도 눈에 띄게 없어졌고요. 팔자주름도 좀 옅어졌어요. 탄력이나 보습, 주름 고민이신 분들 꼭 써보세요. 아, 목주름 고민이신 분들도 많으시죠? 목에도 열심히 바르고요. 정리해보면 클렌징 폼은 촉촉하고 매끈하고 보들보들한 깐달걀 피부가 되니까 안 써보면 후회하실 거예요. 토너, 세럼, 크림, 아이크림 모두 보습, 주름, 미백에 좋고요. 크림, 아이크림은 탄력이 추가됩니다. 그러니까 라치엘은 토너부터 한 단계씩 레이어링을 통해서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것 같아요.
모든 화장품이 보습, 주름, 미백, 탄력을 강조하지만 효과 없었다 하는 분들은 저 믿고 한번 써보세요. 제가 그동안 강추합니다, 한번 써보세요 정도로 추천했거든요. 저 믿고 믿고 써보라는 말은 처음 하는 것 같아요. 댓글에 저 믿고 구입했다고 하면 혹시 마음에 안 들까봐 걱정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저 믿고 꼭 써보셔야 됩니다. 깐달걀에 놀라고요. 2, 3일 후면 톤이 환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어머, 왜 이렇게 탱탱해졌어? 할 거예요. 그리고 잔주름이나 모공이 줄어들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저자극이라서 예민한 피부에도 좋고요. 부드러워서 발림성 좋고 세상 가볍고 산뜻하고 수분감 팡팡 터집니다. 화장도 아주 잘 받고요. 솔직히 용기 디자인은 제 스타일은 아닌데 그거 말고는 최고입니다. 비싼 럭셔리 크림 언젠가는 한번 써봐야지 했던 분들이 계시다면, 혹은 쓰고 있지만 다른 거 찾고 계신 분들 이거 써보세요. 돈값 합니다. 그렇다고 막 비싼 제품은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25% 할인 혜택도 챙겨왔어요. 세트는 무려 30%고요. 아마 제가 다음에 또 라치엘을 소개한다고 해도 30%는 못 받을 것 같아요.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저 믿고요. 할인 혜택 기간은 딱 일주일입니다. 낱개로 사지 마시고요. 다른 거 좀 아껴서 5종 세트로 써보세요. 레이어링 하면 진짜 좋습니다. 아마 최강 동안 만들어 줄 거예요. 써보시고 이것보다 더 좋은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촉촉한 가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